요리 실력 확인 겸 허기도 채울 겸 식사 준비를 한번 해봐야죠.
우와, 뭐. 어이구야. 아니 근데 이렇게나 많이 가지고 오시면은.
뭐 놔두고 두고 두고 먹지 뭐. 예.
네, 물은 지금 잘 끓고 있는데요.
이래가 한번 삶아내 가지고, 예,
예. 아, 한번 삶아서 핏물을 뺀다 이거죠.
예.
어우, 또, 또, 또.
윤택씨, 요거 좀 열어가지고 요거 한 국자만 부어주소.
예, 예. 어? 어, 이게 뭐죠?
그 저 보리두, 보리수.
보리수. 보리수를 이렇게 발효시킨 거예요.
예.
예. 글러서 잡내를 없앤다.
자, 이제 갈비찜 양념을 만드는데요.
많이 들어가네요.
이런 거 이래 하면 설탕이 안 들어갔잖아요.
Times right are
한번 먹어봐요.
아이,
nothing like they used to
자, 먹어봐요.
몰라.
be.
맛있어요.
몰라, 진짜.
<laughs>
Times right now are nothing like they used to be.
음! 이거 형님 혹시 농사 지으신 거예요?
예, 농사지은 거예요. 참사가 돼가지고 맛은 있어요.
I tell you the truth, but you don't want my word from me.
음, 음, 이거를 갈아내시는군요.
갈아내 가지고,
예.
자, 그렇죠.
I've seen better days, and now I'm putting up with thee.
사과는 물론이고요. 양파, 배, 파, 마늘, 뭐 자연인의 정성까지 아주 몽땅 갈아 넣었습니다.
I've seen better days, and now I'm putting up with thee.
아, 좋다. 이게 저 매운 갈비인 거죠, 그러니까?
그치, 매콤하게 먹지.
아, 매콤하면서도.
I had a way better time with the women down in New Orleans.
아우, 냄새 좋다. 야, 양념 냄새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아, 좋다.
'Cause I'm from the country, she thinks that
아, 좋다. 꺼질까요?
이거 드러내보소.
I am easy to rule.
드러내고요. 자, 아, 무슨
에이,
'Cause I'm from the country, she thinks that I am easy to rule.
국밥처럼 잘 익었네. 와, 아, 이거 양념해서 그냥 먹어도 되겠다, 이거.
She wants to hitch me to a wagon and drive
너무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
두고 두고 먹어야지 뭐.
me like a mule.
보신해야 뭐 오래 살지.
그렇죠, 그렇죠. 자, 초벌 삶기를 마친 물은 쓸 데가 또 있으니까 따로 모아두고 자작한 물에 본격적으로 찜을 시작합니다.
넣을까요?
예.
네. 아, 야, 이거 양념. 어이구. 이야.
이게 누나가 옛날에 이래가지고 일 갔다 오면은
예.
I bought her a gold and I
예.
자양하고 일 갔다 오면 이렇게 해주더라고.
paid the rent.
와. 행복하셨겠어요, 이거 드실 때.
I bought her a gold ring and I paid the rent.
이거 먹으면 그날 저녁 막걸리 실컷 먹는다.
야하.
She wants to get me to wash her clothes, but I got good common
알뜰하게.
이거 버리면 아깝잖아.
sense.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어떻게 한 양념인데 이걸 다 넣어야죠.
You want me to love you, and then you just treat me
바로 끓이지 말고
예.
mean.
양념이 고기 좀 배이더라.
예.
예, 따뜻하면은 또 빨리 배이거든.
You want me to love you, and then you just treat me mean.
음, 조금 기다렸다가, 한, 어, 십 분 기다렸다가 그
한 십 분, 십 분.
But you're my daily thought, you're my
위에 불을 팍 지피는 거예요.
불을 콱 많이 덮어야 돼.
nightly dream.
개밥 좀 끓입시다.
예. 게, 이, 아, 요거 끓일 동안 개밥을 끓인다.
이거 좀 들어, 들어, 야. 야.
예, 예. 아까 이 국물로요. 예.
개가 총 몇 마리죠?
네 마리요.
네 마리. 아, 뼈다구 가져온 거요?
빼다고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아, 우리 애들 저 밥 신경 많이 쓰시네요. 어, 아이고, 아이고.
여기 놔두세요.
예.
여기 놔두세요. 상자 썰어야 되니까.
배, 아, 배추를 썰어놔요. 저, 어.
예, 그래, 그래, 덜큰하거든.
어, 어떻게 그 개들의 입맛을 이렇게 잘 아세요?
<laughs> 사람들이 배추 뭐 지금 지금 먹어도 되는 건데, 이거 귀한 건데, 지금 배추가.
<laughs> 그렇죠. 약간 그 배추, 배추 우거죽 같은 느낌인데요, 지금. 근데 얘네들이 이것까지 싹 다 먹, 먹던가요?
그렇죠. 잘 먹습니다. 이거 뭐, 추위 안 타고 뭐.
어.
네, 요거는 푹 끓여내고 식혀서 내일 주신대요. 그나저나 저기 고기에 양념 좀 배었나 모르겠네.
어이짜.
구 분 사십팔 초. 지금 정확하게 이제 오 초 남았습니다. 제가 이게 시간 맞춰놨거든요.
아, 맞잖아요.
예. 누님께서 해주셨던 그 맛 그대로 내려면 십 분을 지켜야 되거든요.
예, 예, 맞아. 불 붙었어.
아, 기가 막히다 진짜. 이 여기 이 소나무 갈립은 진짜 그 휘발유 같은 느낌이 있어요.
기술 좋은, 예, 맞아요.
얼마 동안?
이래가지고 한 이십 분, 이십 분 지, 정확하게 재놓아서 많이 끓이면 또 고기가 질기다고.
이십 분이요? 이십 분.
<laughs> 뭐 사실 시간 안 맞춰놔도 괜찮습니다. 자주 해먹는 음식이라 시간 되면 알아서 예, 코가 반응하죠.
아, 잘 됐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허.
어, 야.
매콤달콤 짭짤한 양념이 눅진하게 밴 갈비찜, 이거죠 이거. 아, 이거예요.
이야, 이거 뭐, 올라오이소.
와. <laughs> 어이, 야, 이게, 이게 몇 인분이냐? 이거 십 인분 되겠는데요?
놔뒀다가, 저, 우묵에 놔뒀다가 새벽에 먹고 뭐.
아, 이거요?
예.
이거 금방 없어집니다. 여기 저기 반짝이는 눈들이 지금 많아요. 잘 먹겠습니다. 예. 어허! 어허! 이 맛이군요.
아, 뜨거워.
음. 음, 어우, 양념 맛있다.
크, 그렇지 그렇지. 이 양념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이잖아요.
음.
맛이 없어서 맛있게 자시니까 기분 좋네.
아주 아주 맛있어요. 엄청 맛있습니다.
근데 그 옛날 누나 하는 맛이 안 나네. 이 양념장에다가 밥도 비벼 먹고 했는데
아니, 맛 좀 맛있는데요?
그 맛이 안 나네.
<laughs> 아, 김치도 그냥.
<laughs> 그 아저씨포 김치.
예? 아저씨표요?
아저씨포 김치 내가 만든 게 아저씨포.
아, 예. 아유.
자, 그렇다면 손맛 검증 들어갑니다.
야. 아이고야.
김치에다가 이거 밥을 싸 먹어야 되는데 이거. 음,
김치가 좀 서글었대요.
김치도 잘 담그시는데요?
<laughs>
산골에서 함께 먹는 게 참 수고스럽죠. 하지만 그만큼 맛있으니까 가장 즐거운 시간이기도 합니다.
아주 잘 먹습니다.
또 배꼽 시계가 올리니까 민생고로 해결해야 안 되겠어요?
네. 이 솥뚜껑에는 사실 뭐 어떤 요리를 해도 다 맛있잖아요.
아, 그럼요. 이걸 한번 기름으로 청소를.
어, 예. 아, 그래서 무를 그렇게 잘라서 만드신 거예요?
그렇죠. 이게 옛날 어머니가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어. 아, 어머님께서
야, 아, 이거 크면서
어, 딱 손잡이를 만들어가지고. 아, 이게 뭐예요?
저 와이프가 승윤 씨 온다 그래가지고 그래가 저 보내온 건데,
예. 아니, 갈비를 보내주셨어요?
예, 와이프가 꼭 올라 그랬는데 바빠가지고.
아, 원래 오시려고 그랬어요?
예.
아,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렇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 그래, 예, 안 그래도 와이프도 아쉬워하더라고요.
보고 계시죠?
예.
잘 먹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다. 정성스럽게 이렇게 등갈비 양념까지 해서 보내주셨는데, 와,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건.
사실 엄밀히 따지면 형님이 요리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그죠? <laughs> 이미 이제 부인께서 다 해주신 거를 조리만 하면 되는 거니까.
또 그렇, 그렇게 되는구만요.
이게 약간 불길한 예감이 드는 게 밑에 이걸 숨겨놓으셨어. 아니, 이걸 왜 그렇게 좋아하세요, 캡사이신.
아, 참 좋아합니다.
아,
매운 갈비찜이, 예.
아, 그쵸. 이게 있죠, 매운 갈비찜이.
야, 또, 예.
아, 좋습니다. 매운 갈비찜 좋죠.
그러면 좋지.
화끈하게.
고춧가루 팍팍.
예.
아,
야, 양념이 진짜 맛있게 잘 밴 것 같아요. 딱 색깔이.
어디, 야, 그러네. 그리고 아내분이 요리사다 보니까 맛은 뭐 보장된 거죠. 그렇잖아요. 이제 자연인만의 극강의 매운맛을 위해서 차곡차곡, 예, 단계를 딱 쌓아 올리고, 야, 일단 보기에는 엄청 맛있어 보여요. 야, 이 요리 얼마나 매울까?
음, 잘 익었네.
음. 아.
이거 많이 안 매운 것 같은데.
오호. 아, 제대로인데요, 아주? 매운 갈비?
매워, 매워, 매워요?
예.
나는 별로 안 매운데.
엄청 맵죠. 그거 봐, 그거 봐.
아니, 갑자기 이제 목구멍에 새알이 들려가지고.
형님도 기침하시잖아. 음, 양념 진짜 맛있어요.
갈비는 뭐니 해도 뺏는 맛 아니죠.
아유, 올해 먹었던 갈비찜 중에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정말.
오, 이제 승윤 씨도 매운맛에 그냥 완벽히 적응이 됐나 봐요. 자연인이야 뭐 아무렇지도 않게 오늘도 그냥 화끈한 맛을 즐겨봅니다.